안녕하세요, 하루로또입니다. 구백이십팔 회차 삼 회출 강력수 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출은 어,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삼 회출에서도 이제 보통 삼 회출은 영 개에서 하나인데, 어, 구백이십팔 회차, 구백이십칠 회차, 지난 회차는 안 나왔어요. 근데, 어, 구백이십팔 회차는, 어, 삼 회출 대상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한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한 개는 나옴, 나옵니다. 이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사 회출인 사십삼 번은, 어, 제수 처리합니다. 어, 사십삼 번은 제수 처리하고요. 가끔씩 사 회출에서 나오긴 하는데 이제 확률이 낮기 때문에 깔끔하게 그냥 지워버리는 겁니다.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삼 회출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앞, 이게 대상수가 많을 경우는 앞 구간, 뒷 구간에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제외수를 적어드리면 삼 번, 사십이 번, 어, 사십삼 번 어, 제외수 처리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스트레스 받-, 받아가면서 뭐, 어, 나오니 안 나오니 하는 것보다는 과감하게 그냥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십칠 번, 십팔 번 제외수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대상수가 이제 이렇게 되겠죠. 십칠 번, 십팔 번, 삼십삼 번, 아니 삼십사 번, 어, 사십일 번 중 볼게요. 한번. 십칠 번이 삼 회출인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십칠 번. 십팔 번 볼게요. 십팔 번도, 십팔 번도 삼 회출. 십팔 번은 아, 안 나올 것 같아요. 제수 처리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삼십사 번 괜찮습니다. 괜찮고, 그 다음에 사십일 번. 사십일 이열수인데, 이열수인데 이열수가 약세기 때문에 안 나올 것 같다. 제수를 다시 정리해드리면 사 회출인 사십삼 번, 그 다음에 삼 번, 사십이 번, 십팔 번, 사십일 번 제수 처리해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제수도 과감하게 어떤 빼셔야지 스트레스가 덜하지, 뭐 나오니 안 나오니 이렇게 하시면, 어, 스트레스 많이 받기 때문에, 예, 과감하게 제거를 하겠습니다. 어, 제거를 하고 그 다음 로또구에서 프로그램 돌려서 이제, 어, 한 달 자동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를 하시고요. 한 달 자동 발송은 이제 무료는 아니고 공오공칠 공오공칠 일삼이이 오공구육으로 문자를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어, 삼 회출 같은 경우는 십칠 번하고, 어, 삼십사 번 중에 나오지 않을까. 십칠 번하고 삼십사 번 중에 최소 하나 나오지 않을까. 정리를 해드리면 십칠 번하고 삼십사 번 중에 한 개, 한 개, 최소 한 개, 최소 한 개가 아니고 한 개. 이 중에서 하나 정도 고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삼 회출은 일반적, 일반적으로 영 개에서 한 개다. 영 개에서 한 개이기 때문에 십칠 번하고 삼십사 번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십칠 번 골랐다 하시는 분들은 삼십사 번 재수 처리하면 되고, 본인이 삼십사 번 골랐다 그러면 십칠 번은 재수 처리하면 하시면 됩니다. 아까 불러드린 재수 처리 포함해서 두 개 중에 하나 고르셨으면 나머지 하나는 재수 처리하셔라. 콕 하나 찍어드리면 삼십사 번 나올 것 같다. 괜찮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구백이십팔 회차 삼 회출에서 삼십사 번 고정수로 한번 찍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자동 발송 발송 원하시는 분들은 공오공칠 일삼이 오공구육으로 문자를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릴게요. 그리고 프로그램 개발도 어, 프로그램 개발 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본인이 로또 프로그램 어, 추출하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본인이 생각하는 기능으로 뭐 가지고 싶다, 어, 피씨 기반으로 가, 어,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어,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는 아닙니다. 유료, 유료고 어, 구백이십팔 회차 로또 상박을 기원 드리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뭐 데이터 분석이나 그런 것들은 유튜브로 어, 대부분 다 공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어, 방송만 보셔도 어느 정도 어, 감을 잡을 수 있도록, 감, 감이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도록 어, 데이터 기반으로 어, 분석을 꾸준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이십팔 회차 상박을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